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찬양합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주님 뜻대로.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시편 68편 24절부터 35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68편 24절부터 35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함께 봉독합니다. 하나님이여, 그들이 주께서 행차하심을 보았으니 곧 나의 하나님 나의 왕이 성소로 행차하시는 것이라. 소고치는 처녀들 중에서 노래 부르는 자들은 앞서고 악기를 연주하는 자들은 뒤따르나이다. 이스라엘에서 근원에서 나온 너희여, 대회 중에 하나님 곧 주를 송축할지어다. 거기에는 그들을 주관하는 작은 베냐민과 유다의 고관과 그들의 무리와 스불론의 고관과 납달리의 고관이 있도다.
내 하나님이 너의 힘을 명령하셨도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것을 견고하게 하소서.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전을 위하여 왕들이 주께 예물을 드리리이다. 갈밭의 들짐승과 수소의 무리와 만민의 송아지를 꾸짖으시고 은조각을 발 아래 밟으소서. 그가 전쟁을 즐기는 백성을 흩으셨도다. 고관들은 애굽에서 나오고 구스인은 하나님을 향하여 그 손을 신속히 들리로다. 땅의 왕국들아, 하나님께 노래하고 주께 찬송할지어다. 셀라. 옛적 하늘들의 하늘을 타신 자에게 찬송하라. 주께서 그 소리를 내시니 웅장한 소리로다. 너희는 하나님께 능력을 돌릴지어다. 그의 위엄이 이스라엘 위에 있고 그의 능력이 구름 속에 있도다. 하나님의 위엄을 성소에서 나타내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나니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한 번 더 읽으시면서 묵상하시겠습니다.
우리는 어제 나의 짐을 모두 아시는 주님께 감사하고 찬양했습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내 짐을 모두 아십니다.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모두 아시고, 그러나 그 연약함 때문에 정죄하지 않으시는 우리 주님을 다시 한번 이 아침에 찬양합니다. 오늘은 우리 주님께서 행진하시는 장면입니다. 다윗은 나의 하나님 나의 왕께서 성소로 행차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죠. 오늘 말씀 24절입니다. 하나님이여, 그들이 주께서 행차하심을 보았으니 곧 나의 하나님 나의 왕이 성소로 행차하시는 것이라. 하나님의 성전을 향해 가시는 크고 장엄한 개선의 행진이죠. 이 행진은 실제로 다윗이 눈으로 보았던 장면을 묘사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전쟁을 마치고 돌아온 군대가 전투와 내내 함께하였던 언약궤를 원래의 자리, 즉 성전으로 운반하는 승리의 행진인 것이죠. 이 행진이 여러분 단순한 행차가 아닙니다. 단순한 군사적인 승리를 경축하는 그런 행진이 아니고요. 우리에게 오늘 이 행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 가지 영적인 교훈을 주십니다. 우리 그 교훈을 마음에 굳게 새기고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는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 승리는 하나님께 있다. 첫째, 승리는 하나님께 있다. 오늘 말씀 25절입니다. 소고치는 처녀들 중에서 노래 부르는 자들은 앞서고 악기를 연주하는 자들은 뒤따르나이다. 아멘. 승리 행진인데 가장 앞에 찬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상 나라의 승리 행진은 본질적으로 이 왕을 높이지요. 그러나 다윗은 지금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승리가 군대의 강함에 있지 않음을 다윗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승리는 하나님께 있다. 그러므로 당연히 전쟁 전에도 기도하고 전쟁하는 중에도 기도하고 전쟁이 끝날 때에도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다윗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행진은 군사적인 행동이기 이전에 경배와 찬양이 되는 것입니다. 이 교훈을 우리 마음에 새기십시다. 승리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둘째, 겸손한 자에게 승리가 주어집니다. 27절이죠. 가장 작은 베냐민 지파가 앞서서 이스라엘을 이끕니다. 그 무리들과 함께 유다 지파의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또한 스불론과 납달리의 지도자들도 있습니다. 베냐민 지파가 앞서서 이스라엘을 이끌고 있죠. 성경은 이 지파를 가장 작은 지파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가장 작은 지파가 제일 앞에 서 있을까요?
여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이 이 베냐민 지파였죠. 그리고 하나님의 성소가 있던 예루살렘이 베냐민 지파의 땅에 있었기 때문에 초대왕 사울을 배출한 지파, 그리고 예루살렘을 품고 있는 지파가 가장 앞에 서지 않았을까? <clears throat> 그런데요, 우리가 하나 기억해야 할 사실은 지금 누가 왕이죠? 다윗입니다. 다윗이 마음만 먹으면 자신의 지파를 가장 앞장 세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자신의 감정은요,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이 속했던 지파를 가장 앞에서 행진하고 하게 하고 싶었을까? 여러분, 다윗의 마음이 이 행진의 구성에서도 좀 보입니다. 여러분, 내 마음대로 하지 않는 것이죠. 내 지파와 내 가족을 앞장 세우지 않았습니다. 나의 분노와 나의 감정대로 일을 처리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 행진은 그 자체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 앞에 머리 숙인 다윗 왕의 겸손을 다시 한번 드러내 보여줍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영적인 교훈, 겸손한 자가 승리한다. 아멘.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성도의 승리는 복음을 전파한다. 셋째, 성도의 승리는 복음을 전파하게 된다. 29절이죠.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전을 위하여 왕들이 주께 예물을 드리리이다. 32절이죠. 땅의 왕국들아, 하나님께 노래하고 주께 찬송할지어다. 셀라. 이 행진은 복음 전파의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이 경배와 찬양이 시작됐는데 그곳에서 머물지 않고 온 세상으로 퍼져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단순히 승리한 소식이 전해지는 수준이 아닙니다. 이방의 왕들이 나와서 누구에게요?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땅의 왕국들이 하나님께 노래하고 찬송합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행진은 종말론적인 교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오늘 이 아침을 시작하는 우리 모두에게 다윗처럼 행진하는 오늘 하루가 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 나의 승리는, 우리의 승리는 우리의 강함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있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라는 고백을 우리가 늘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엎드리는 자에게 승리가 주어집니다. 내 마음대로 내 감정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이 기도를 꼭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통해 영광을 받으소서. 성도가요, 하나님께 찬양하며 예배하며 승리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고 겸손하게 그 앞에 엎드릴 때 세상은 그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왕들이 그 모습을 봅니다. 땅의 왕국들이 하나님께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참 기뻐하십니다. 우리는 어제 수요 예배에서 고아들의 아버지 우리 주 하나님을 함께 찬양하고 그분께 기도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을 위하여, 또 코로나로 고통받는 이 땅과 전 세계를 위하여 우리가 승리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이 고백이 오늘도 하나님, 이 락다운 이때에 우리로 승리케 하소서. 무엇으로요? 찬양으로, 경배로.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이 우리의 입술에서 점점 점점 더 많이 나올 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엎드리며 그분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우리에게 자꾸만 늘어날 때 우리는 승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승리는 복음을 전파합니다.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을 통해서 아, 저 사람이 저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고 있다. 하나님은 얼마나 좋으신 분인가. 우리 찬양했던 대로요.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세상 등지고 십자가 주님을 바라보네. 나를 위해 죽으신 우리 주님께 오늘 그렇게 기도하며 하나님, 승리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기도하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비슷한 기도 제목으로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승리를 주시옵소서. 승리는 하나님 앞에서 평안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교우들, 그리고 이 땅에 우리 한인 교회들, 그리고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승리를 경험케 해주세요. 옆에 있는 사람을 돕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겸손하게 해주세요. 우리 가정이 내 마음대로 살지 않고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면서 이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